힘들고 슬플 때마다 걱정하고 짜증내면 안 돼, 안 돼. 주님이 듣고 계시죠. 소리내어 예수님께 물어봐요. 주님은 나를 사랑하시나요? 빙고 빙고. 언제나 나를 사랑하시나요? 빙고 빙고. 내 안에 빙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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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한다 말씀하죠. 빙고. 힘들고 슬플 때마다 걱정하고 짜증내면 안 돼, 안 돼. 주님이 듣고 계시죠. 소리내어 예수님께 물어봐요. 주님은 나를 사랑하시나요? 빙고 빙고. 언제나 나를 사랑하시나요? 빙고 빙고. 내 안에 빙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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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한다 말씀하죠. 빙고. 주님은 나를 사랑하시나요? 빙고 빙고. 언제나 나를 사랑하시나요? 빙고 빙고. 내 안에 빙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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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한다 말씀하죠. 빙고. 우울한 일 있을 때, 슬픈 일이 있을 때, 마음이 답답하고 소리치고 싶을 때 주님 앞에 나와서 다 같이 소리쳐요. 조이 때. 우울한 일 있을 때, 슬픈 일이 있을 때, 마음이 답답하고 소리치고 싶을 때 주님 앞에 나와서 다 같이 소리쳐요. 조이 때. 춤춰요 신나게 더 높이 뛰어요. 조이 때 흔들어 신나게 더 높이 뛰어요. 조이 때. 우울한 일 있을 때, 슬픈 일이 있을 때, 마음이 답답하고 소리치고 싶을 때 주님 앞에 나와서 다 같이 소리쳐요. 조이 때.
우울한 일 있을 때, 슬픈 일이 있을 때, 마음이 답답하고 소리치고 싶을 때 주님 앞에 나와서 다 같이 소리쳐요. 조이 댄스 춤춰요. 신나게 더 높이 뛰어요. 조이 댄스 흔들어 신나게 더 높이 뛰어요. 조이 댄스 나처럼 해봐요. 나처럼 해봐요. 나처럼 해봐요. 나처럼 해봐요. 나처럼 해봐. 나처럼 해봐. 나처럼 해봐요. 춤춰요. 신나게 더 높이 뛰어요. 조이 댄스 흔들어 신나게 더 높이 뛰어요. 조이 댄스 조이 댄스 조이 댄스. 나가자 주님의 군대 외치자. 용감한 군대 우리는 어린이 군대 주님의 용사. 전신갑주를 입고 찬송하며 나아가네. 성령의 검을 들고 원수들을 무찌르네. 모든 권세와 능력 우리 주께 있으니 깃발 높이 들고 승리를 선포하며 나아가자. 아멘. 나가자 주님의 군대 외치자. 용감한 군대 우리는 어린이 군대 주님의 용사. 전신갑주를 입고 찬송하며 나아가네. 성령의 검을 들고 원수들을 무찌르네. 모든 권세와 능력 우리 주께 있으니 깃발 높이 들고 승리를 선포하며 나아가자. 아멘. 나가자. 주님의 군대 외치자. 용감한 군대 우리는 어린이 군대 주님의 용사. 나가자. 주님의 군대 외치자. 용감한 군대 우리는 어린이 군대 주님의 용사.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하박국 삼 장 십칠 절과 십팔 절 말씀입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초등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하박국 말씀을 배울 겁니다. 따라해볼까요? 하박국. 아, 잘했습니다. 우리 친구들 하박국 말씀 오늘 배울 텐데 말씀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그 귀한 은혜를 누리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하박국은 남왕국 유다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였습니다. 이 하박국 선지자가 활동할 당시에 남왕국 유다는 아주 혼란스럽고 어려운 시기였습니다. 어떻게 어려운지 한번 볼게요. 영적으로는 모든 백성들이 남녀노소 할 거 없이 지위를 막론하고 모든 백성들이 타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아닌 인간이 인위적으로 만들어낸 가짜신, 거짓신 우상을 섬겼습니다. 우상에 가서 예배하고 우상에게 절하고 우상을 섬기는 영적으로 타락하고 또 혼란한 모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나라 외부적으로는, 나라 바깥으로는 북쪽에 있는 형제 나라죠. 이웃 나라인 북왕국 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을 당했습니다.
그래가지고 남왕국에는 아, 언제 적들이 쳐들어올지 몰라 이런 불안감이 가득했어요. 밖에서 막 난리가 났으니까. 우리 친구들 지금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나라 밖으로 막 미사일도 날아다니고 그리고 또 강대국들 간에 또 이런 다툼도 있고 전쟁도 있고 막 이러다 보니까 나라 바깥으로 뒤숭숭한 그런 분위기잖아요. 그보다 훨씬 더 어, 뒤숭숭하고 혼란스럽고 또 언제 적들이 공격해올지 모르는 그런 상황을 남왕국 유다가 경험하고 있었습니다. 일단 나라 내부적으로는 또 나라 내부적으로는 왕과 또 지도자들이 권력자들이 힘없고 연약하고 가난한 그런 백성들을 괴롭히면서 그들이 가진 것을 빼앗았습니다. 우리 지금 앞으로 한번 보세요. 왕이 뭐라 그럽니까? 그렇죠? 왕궁을 더 크게 더 화려하게 만들어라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그죠? 자, 그리고 신하들은 백성을 향해서 막 발길질을 하죠. 발길질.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저들의 것을 빼앗아 위에 곡간을 채우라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그죠? 왕과 지도자들이 가난한 백성들을 괴롭히고 가진 것을 빼앗는 그런 그림이에요. 백성이 뭐라 그래요? 울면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저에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저를 좀 살려주세요 하고 있어요. 참 혼란스러운 상황. 영적으로, 나라 외부적으로, 나라 내부로, 내부적으로도 다 혼란스러운 그런 상황입니다. 이렇게 혼란스럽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하박국 선지자가 고민에 빠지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뭐라고 기도하는지 한번 우리 친구들 들어보세요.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의로우시고 또 공평하신 분이십니다. 그런데 어찌하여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이 세상에서 악인들은 성공하여 잘 살고 의인들은 그들에게 괴롭힘을 당하고 고통받는 것입니까? 어찌하여 하나님 가만히 계십니까? 라고 기도했어요. 유다의 지도자들이 백성들을 괴롭히는데 하나님 왜 가만히 계시는 겁니까? 하나님 왜 두고만 보십니까? 하나님 도와주세요. 라고 하박국 선지자가 기도한 겁니다. 하나님 하박국 선지자의 기도를 들으시고 말씀하셨습니다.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이제 곧 매우 놀랄 일이 벌어질 것이다. 너희는 듣고도 도저히 믿지 못할 일이 벌어질 것이다. 곧 내가 사나운 저 바벨론을 일으켜 유다의 죄를 벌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바벨론은 아주 잔인한 종족이에요. 아주 무시무시한 종족입니다. 이 바벨론이 쳐들어와서 유다에 있는 모든 것을 빼앗아버리고 유다를 멸망시킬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바벨론을 통해서 유다를 심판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하박국 선지자 하나님의 응답에 깜짝 놀랍니다. 아니, 이럴 수가. 너무너무 놀라면서 하나님 앞에 다시 기도합니다. 뭐라고 기도하냐? 하나님은 의로우시고 또 거룩하신 분이신데 어찌하여 더 악하고 더 잔인한 저 바벨론 민족을 일으켜 유다에게 벌을 내리십니까? 바벨론은 포악하며 약한 자들을 짓밟아 자기들의 배를 채우고 온갖 우상을 숭배합니다. 저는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어찌하여 악한 민족이 의로운 백성을 삼켜도 조용히 계십니까? 하나님 앞에 다시 기도합니다. 자, 우리 친구들 목사님 질문하겠습니다. 가난한 사람에게 먹을 것을 안 주고 먹을 것을 빼앗은 사람이 나쁜 사람일까요? 아니면은 가난한 사람의 목숨을 빼앗는 사람, 이 사람이 더 나쁜 사람일까요? 어떤 사람이 잘못이 더 클까요? 그렇죠. 부자의 사람의 잘못이 훨씬 크죠. 생명을 빼앗아버린 사람. 바로 그거예요. 유다 백성들이 가난한 사람들을 괴롭히고 유다의 왕과 지도자들이 그랬잖아요. 백성들의 재산을 빼앗아가고 우상 숭배하는 잘못을 했어요. 그런데 바벨론은 유다보다 훨씬 더 악질이에요. 훨씬 더 악합니다. 악랄해요. 죄도 훨씬 더 많이 짓고 우상도 훨씬 많이 더 섬기고 그리고 사람들을 죽이고 막 그런 나라가 바벨론입니다. 근데 더 나쁜 나라가 어찌 덜 나쁜 유다를 망하게 합니까? 하나님, 그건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저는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 안 됩니다. 라고 하박국 선지자가 기도합니다. 그러고 나서 그림에 나오는 것처럼 성루 위에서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고 또 기다리고 기다렸습니다. 하나님 응답하십니다. 하박국아, 너는 내가 하는 이 말을 정확하게 기록하여라. 내가 정한 때에 곧 이르겠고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너는 보게 될 것이다. 바벨론이 저지르는 악한 행동들을 내가 다 알고 있다. 비록 유다가 바벨론에 의해 심판을 당하게 될 것이지만은 결국 이렇게 악한 일을 행한, 더 악한 일을 행한 바벨론 또한 멸망을 당할 것이다. 그리고 때가 되면 바벨론에게 억압당한 유다가 승리하게 될 것이다. 유다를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회복시켜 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리고 바다에 물이 가득할, 바다에 물이 가득 차 있듯이 나의 영광을 아는 지식이 온 세상에 충만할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정리를 하자면 유다와 바벨론 둘 다 자신의 죄 때문에 망하게 되지만 하나님은 유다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유다를 정하신 때에 회복시켜 주시고 유다에게 승리를 주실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하박국 선지자는 깜짝 놀랍니다. 아, 그렇구나. 하나님이 다 계획이 있으셨구나. 하나님의 계획을 믿겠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믿습니다 라고 고백하며 믿음으로 반응한 겁니다. 그리고 나서 하박국 삼 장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을 고백합니다. 아, 너무나 귀한 믿음의 고백이에요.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할렐루야.
아멘. 그렇죠. 어떤 상황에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겠습니다 라는 아름다운 믿음의 고백을 하박국이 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그렇습니다. 우리도 때로는 내가 계획하고 내가 원하는 대로 일이 안 될 때가 있습니다. 그렇죠? 하박국이 생각했던 것처럼 내 생각하고 전혀 다르게 일이 진행될 때가 있어요. 하지만 그럴 때에도 우리는 우리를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다. 비록 지금은 내가 이해하지 못할지라도 하나님은 가장 선하고 가장 복된 일을 행하신다는 사실을 믿고 믿음으로 기다리고 하나님을 따라가는 멋진 친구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박국은 이해하지 못했지만, 하박국은 깨닫지 못했지만 하나님은 이미 유다를 회복시키고 승리를 주실 계획을 다 가지고 계셨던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우리는 이해하지 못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 우리에게, 우리 친구들에게, 또 우리 부모님들에게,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계획이 다 있으십니다. 우리 이걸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오른손을 들고 힘차게 외치고 설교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 따라해 주세요. 하나님의 계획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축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이해할 수 없지만 믿음으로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하며 나아가기로 결단한 사랑하는 초등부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